오늘 이 글에서는 신진대사를 높여주는 몇 가지 비법을 공유한다. 혹시 다이어트 중이라면 신진대사를 높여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특히 많은 사람이 식단을 신경 쓰지 않고 살을 빼려고 하지만 그런 경우 살을 빼기란 더더욱 어려워진다. 비록 일정한 나이가 지나면 체내 지방 제거가 어려워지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를 개선할 수 있는 전략이 있다. 신진대사란 체내 세포로 인해 몸이 적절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돕는 모든 화학적 과정을 일컫는다. 신진대사는 마치 감사하게도 항상 최고의 연료를 제공하는 기계가 움직이는 과정과도 같다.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영양분들이 많이 존재한다. 신진대사와 관련하여 도움이 될 만한 5가지 조언을 제시한다. 신진대사를 높여주는 5가지 비법. 1. 음식은 조금씩 자주 먹어라. 매일 5끼 식사를 조금씩 먹는 편이 낫다. 배고픔과 불안감을 달래고자 하는 폭식은 결코 신진대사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아침과 저녁은 꼭 챙겨 먹자. 매끼 간격이 커지게 되면 당이 떨어지고 장기적으로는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피곤함을 느끼게 된다. 이상적으로는 알맞은 양의 다양한 음식과 신선한 과일을 먹어 배고픔을 해소해야 한다. 2. 적당한 매콤함은 신진대사를 촉진한다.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가? 그렇다면 식단을 약간 매콤하게 조정해라. 왜냐하면 매콤한 음식은 신진대사를 최대 20%까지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이다. 이는 캡사이신 덕분이다. 캡사이신은 우리 몸속에 축적된 지방을 소멸할 때까지 공격하는 자극적인 성분의 향신료다. 일주일에 2번까지는 매운 음식을 먹어라. 물론 이상을 지키면서 다른 식단까지도 조절해야 건강하게 살을 빼게 될 것이다. 3. 단백질을 자주 섭취하면 신진대사가 촉진된다. 놀랍게도 단백질은 소화하는 데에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생명체의 최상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단백질을 완전히 흡수되기까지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이다. 단백질의 공급원을 선택하는 건 역시 매우 중요하다. 예를 들어 쇠고기는 대부분 불필요하게 과한 지방을 함유하고 있다. 오히려 신진대사를 늦출 수 있다. 따라서 근육 질량 증가와 신진대사 증진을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선택지 중에서 골라야 한다. 병아리콩, 달걀, 연어, 정어리, 참치, 닭과 칠면, 조, 아보카도, 내추럴 화이트 요거트, 자몽, 치아 시사. 최고의 음료는 커피와 녹차다. 적당히 섭취한다면 녹차와 커피는 신진대사 촉진에 도움이 되는 음료다. 커피 한 잔을 곁들인 아침 식사는 완벽하다. 뇌가 깨어날 뿐만 아니라 신진대사율도 오르기 때문이다. 커피에는 다음과 같은 몇 가지의 흥미로운 활성물질이 들어있다. 카페인은 우리의 생물체에 굉장한 도움이 되는 알칼리성 물질이다. 카페인과 관련된 테브로민과 테오필린은 몸의 자극제로 작용한다. 클로로게니즘은 탄수화물을 더 천천히 흡수하도록 돕는 화합물이다.
반면에 녹차와 카테킨은 지방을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간의 기능을 최고로 만들어준다. 따라서 이런 이점을 위해 커피 한 잔은 반드시 마셔야 한다. 5. HIIT 방법 5분간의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의 중요성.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HIIT High Intensity Interval Training 이란 유산소 운동과 에어로빅을 결합한 운동을 뜻한다. 이미 락스티랄 복근을 4분 안에 얻는 방법에 관한 이전 기사에서 언급한 적이 있다. 살을 빼고 근육량을 늘리고 신진대사를 증진하기 위해서는 흔히들 알고 있는 유산소 운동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만약 집에서 간단한 방법으로 해보고 싶다면 다음의 설명에 주목해라. 스트레칭과 워밍업을 먼저 하자. 몸을 가만히 한 상태에서 마치 조깅을 하듯 무릎을 빨리 들었다 놨다 움직여라. 20초 정도 유지한다. 이제 10번 정도 몸을 푼다. 그 다음에는 간단한 스트레칭, 운동을 반복한다. 다음으로는 단단한 의자 끄트머리에 앉는다. 재빠르게 뒤로 기댄다. 복부를 압박하면서 무릎을 90 정도 구부린다. 이 자세를 20초간 유지한다. 2. 단순한 운동은 또 다른 단순한, 그러나 강렬한 운동과 곁들여서 하면 좋다. 일상 속에서 단 5분만 투자해서 이 운동을 해보자.